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무한의 계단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무한의 계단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는 처음 하는 게 아니고 많이 해봐가지고 하는 법은 아는데, 네, 일단 아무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거의 백 다 넘었고, 치어리더 저 못해도 이천 계단 정도는 가야 되거든요. 부안이라고. 네. 어, 이렇게 천천히 가게 되죠? 일단 보안관도 획득. 삼 위 복서죠. 네, 삼 위 복서 같은데. 일단 삼백까지는 가 쉽게 곱습니다. 음. 네. 네, 사백까지, 어느새 사백까지 돌파했습니다. 네, 드라큘라도 획득. 네, 채권소년 획득. 멈춰. 자, 좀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제가 전화 힘들어서. 제가 근데 얼굴을 공개하지 않아가지고 그 잘 쉬는 걸 못 보겠는, 못 볼 수도 있는데, 새해 제가 이천이십육 년 맞이하는 거 봐봐요. 그게 있을 거예요. 아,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I love you.
바니걸 획득. 제가 이거 처음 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래픽 아티스트 획득. 자, 어느새 구백까지 왔고요. 최고 기록이 삼천이백입니다. 네, 여기는 은근 천천히 가도 되는데 한 천이백부터 좀, 조금씩 빨리 가야 되고 이천부터 엄청 빠르게 가야 되거든요. 아, 한번 오늘 그 최고 기록을 깨보도록 할 거예요. 음, 천이백.
까지. 아, 네, 여기서 떨어졌네요. 아쉽게도. 아, 자, 바로 가겠습니다.
Hey.
아휴, 이거 까는 것도 귀찮네. 음, 복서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아, 세 개 더 벌어야 돼. 네, 세 개. 야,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엄청 많이 까네. 와, 바니걸 획득.
I love you.
그래픽 아티스트 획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천이백오십구인가 그 정도까지 달성했는데, 아무튼 아, 이걸 왜 해, 내가. 일단 부상을
우와.
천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헷갈린데? 바로 사백 엘리, 엘리베이터 let's go가 아닌 모으고 가야겠다. 아, 모, 모았다가 갈게요. 네. 복서로 다시 이천 가자. 네, 벌써 이백까지 왔고요. 네. 당연히 이백까지는 일단 시, 쉽고, 밍모씨 이 영상 보고 있으면 저랑 배틀 한번 떠 보시죠. 내가 당연히 질 것 같긴 하지만. 아이, 그래도 그냥 갈 수, 어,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쉬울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아, 네, 여기는 엄청 천천히 갈게요. 음. 그냥 빨리 갈게요. 아, 지금 이렇게 떨어져. 오케이, 오백 개 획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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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많이 했네, 갑자기. 뭐야, 또 뭐 있어? 뭐 있어? 또 뭐 있는데? 그냥, 아우, 하지마. 자, 제가 목숨에 달려있는 입니다.
아니, 왜 갑자기 떨어져? 아, 아, 진짜 너무 짜증나네. 아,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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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팔십까지 왔네요. 미션이 끝이 났습니다. 음. 네, 일단은 저 지금 초집중하느라 말 잠깐 없을 수도 있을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또 타. 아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아, 이게 뭐야. 광고입니다. 네. 광고 끊었다 올게요. 네, 피자 하나 얻었고요. 피자 가게.
Pizza.
퇴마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퇴마사 한번 써볼게요. 아우, 바로 떨어지네. 빠르네. 아, 이 정도면 빠른 건, 한 건가? 앞이 안 보여. 아, 역시 바꿀게요. 어. 후후후후. 이걸로 한번 해볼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해볼게요. 아, 오케이, 괜찮다. 나쁘진 않네요. 한번 해볼게요, 장착. 음. 오케이, 바로 가자. 어, 빠르네, 이거. 이게 빠르다.
네, 한 번에 이백까지 왔고, 아우! 진짜 네, 짜증난다. 그냥 이거 그냥 간단하게, 네, 어, 어떤 걸로 해보지? 어? 여기 피브이피가 있네요. 한번 돌려봐야 되겠습니다. 한번 바로 돌리겠습니다. 음. 친구야, 너 나 못 이겨. 야, 이 친구 굉장히 빠른데요? 야, 이 친구 빠르네. 통쾌만해. 오케이, 비즈니스 떨어졌고. 자, 여기서 살짝 손 풀다가 돌리고, 손 풀다가 돌리고. 자, 리모티콘을 딱 써주고. 아, 잠깐, 안 넘지, 안 넘지. 오케이, 살았다. 어제 이겨. 어차피 이긴, 이길 것 같습니다. 근데 속도가 좀 늦은데. 이겼네요. 네. 어제 이겼네요. 이번에 일 인? 아, 이거는, 어. 네, 다음은 어떤 게임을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